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전자 4K QLED TV 75인치가 주말에 역대급 8인 중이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선호도가 좋아서 판매량 1등 리뷰 만점으로 국민 TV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삼성 QLED는 퀀텀닷 기술 적용으로 일반 LED TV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삼성전자 고퀄리티 TV 제품으로 4K 업스케일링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AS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75인치 TV를 구매해 정이시라면 이번 찬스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한정특가로 할인 기간이 매우 짧은 편이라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스탠드형이 정가 201만 6750원에서 24% 즉시 할인과 우리 하나 카드 할인 적용하여 139만 5,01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려 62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급 할인입니다. 여기에 쿠팡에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쿠팡 캐시 5만원까지 적립해드립니다. 이 제품의 구매 적정가는 150만원 이하일 때는 매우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가격이 150만원 이상일 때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150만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 역시 구매하기 애매한 할인으로 판매가가 150만 원 이상일 때는 구매 권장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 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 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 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삼성 QLED TV 제품은 삼성의 혁신적인 LED 백라이트 기술로 따뜻하고 청명한 느낌의 색감을 더욱 선명하게 구분해줍니다. 퀀텀 프로세서 4K 라이트는 어떤 콘텐츠를 감상하든 4K 업스케일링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퀀텀 HDR의 다이내믹 톤 랩핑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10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하는 퀀텀 닷 기술로 받기 정도의 상관없이 정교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스마트 캘리브레이션 기능은 영상 전문가가 보정한 것과 같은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큐심포니 기술로 TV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콘텐츠 유형별로 실시간 장면 분석에 기반해 가장 최적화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첨단 기술을 담고도 얇고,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거실 방안 어디에 두어도 예술 작품처럼 공간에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삼성의 독자적인 모션 라이트 기술로 장면의 모션을 자동으로 예측 보정하여 정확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설치 공간에 딱 맞게 스탠드의 높낮이를 조절하여 최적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솔라셀 리모트는 뒷면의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여 스스로 충전되고 마이크가 내장되어 목소리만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4K QLED TV 75인치의 역대급 가격 할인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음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